말씀을 전하려고 나왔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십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이렇게 함께 모여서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찾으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나왔사오니 저희들 이전에는 정말 주님을 모를 때 내가 주님을 찾는 줄 알았는데 결국 보니 하나님이 저희들을 찾으신다는 것을 지금에 와서 알게 되었습니다.
아멘.
주님, 하나님이 찾으신 저희들, 하나님은 늘상 외모를 보지 않고 중심을 본다고 하셨으니 하나님께서 바라시고 원하시는 대로 정말 저희들 중심을 잃지 않고 항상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 앞에 맡겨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가 저도 그렇지만 여기 앉은 분들도 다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택해서 이곳에 왔노라고. 하지만 그게 아니잖아요. 성경에 뭐라 했어요? 너희가 나를 찾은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찾는다고 했어요.
아멘.
또 하나님 뭐랍니까? 내가 보는 것은 음? 사람이 보는 것하고 다르다. 사람은 외모를 보고 키도 보고 잘생긴 것도 보고 이러지만 하나님 뭐라 했습니까? 중심을 본다고 하셨습니다.
아멘.
음. 어, 우리 시편 십사 편 일 절에 보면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고 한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한복음 또 십오 장 십육 절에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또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는 그것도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택하사라고 하셨고, 하나님께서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에 내가 너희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고 하십니다. 뭐 이랬습니까? 내가 너희를 지명하여 불렀으니 너희는 내 것이다. 응? 또 에베소서 일 장 사 절부터 칠 절에 사랑 안에서 흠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어, 그 깊은 어, 하나님의 그 깊으신 뜻의 비밀은 뭡니까? 그 비밀은 어, 바로 우리 천국의 비밀입니다. 천국의 비밀은 뭡니까? 하나님이 도로 구원을 받는 자에게, 구원받은 백성에게 어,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그 뜻, 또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는 그 뜻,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비밀이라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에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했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지혜고 복음이라고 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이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했습니다. 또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오직 의인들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것입니다. 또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에 이 복음을 깨달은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왜 창조하셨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했을 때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 영광을 위해서 창조했고 우선 나를 찬송하게 만들려고 그 하나님을 창, 인간을 창조했다고 이렇게 했습니다. 또 선한 일을 위해서 창조했고 또 그들을 나에게로 구속했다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베드로서 후장 삼 장 십일 절에 베드로는 베드로 사도는 이 시대를 사는 그리스도인은 인으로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하고 우리에게 질문을 던졌어요. 그 우리 그리스도인은 하늘의 시민권자라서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가 하는 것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기다리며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날을 기다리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 뜻에 순종하고 충성하는 자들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한인교포 학생이 하버드 의학대학에 입학하려고 가서 시험을 쳤대요. 근데 시험에 백 점 만점을 맞았고 어느 것 하나 구김살 없이 다 완전한데 불합격을 맞았대요. 그 왜 불합격을 맞았는가 보니까 학교에다 막 질문을 하고 항의를 했대요. 이 아이는 학생 때도, 아, 학교 때, 고등학교 때도 무슨 상을 받고, 무슨 중학교 때 무슨 상을 받고, 선한 일을 얼마나 하고, 어, 이렇게 했는데, 아, 그 노력을 얼마나 공부하느라고 노력했는데, 이러니까 학교 측에서 하는 소리가, 우리는 인류와 국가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을 찾는다고. 그런데 인류와 국가를 위해서 일할 사람이 헌혈 한 번도 한 적이 없고 선한 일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 어떻게 그 사람을 일꾼이라고 받아들이겠는가 그러더래요. 결국 그래서 불합격을 줬다는 겁니다. 우리 그렇습니다. 하나님도 사람을 찾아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어기고 우상을 섬기며 죄악 가운데 있을 때 멸망시키기로 하나님이 작정했잖아요.
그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망하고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망해버렸어요. 북이스라엘이 망하는 것을 보았다면 남유다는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계속 그렇게 살다가 솔직한 말로 망해버렸어요. 그, 그게 뭐라고 돼 있어요? 유다야, 너만이라도 죄를 짓지 말고 정신을 차리라고 이렇게 했잖아요. 이스라엘이 타락한다 할지라도 유다야 너만은 정신을 바싹 차리고 살아라. 그런데 정신을 차렸나요? 못 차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다 멸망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 남유다가 멸망한 이유는 역대하 삼십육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 그 백성이 하나님이 사자를 비웃고 말씀을 멸시하며 그 선지자를 욕하며 여호와의 진노로 그 백성에게 만회할 수 없게 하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지도자들이 기도를 했습니다. 그 기도를 들으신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예레미야서 오 장 일 절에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어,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는, 어, 어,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 한 사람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아멘.
그런데 어쨌습니까? 선지자들이 다니며 아무리 찾아봐야 진리를 구하고 정의를 행하는 사람 한 명도 없었다. 그래서 망해버린 겁니다. 우리 음, 솔직한 말로 음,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이 천하보다 소중하다고 했어요.
아멘.
근데 그, 그런 사람들이, 그런 사람이 단 한 사람이라도 있으면 내 그 성읍을 지켜줄만 했는데 그 사람이 없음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자비도 받아들이지 못한 것입니다. 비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겠다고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렇게 되지 못했습니다. 역대하 십육 장 구 절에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진심으로 자기에게 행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푼다고 했습니다. 우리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삼십 절에 보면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하나님께 신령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자를 찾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찾으시고 사람을 세워주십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은 흐름을 바꿀 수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차, 찾으시는 한 사람으로 인해서 정말 우리 흐름을 바꿀 수 있다고 하는데 우리 경기장에서도 그러잖아요. 한 사람 때문에 그 경기의 모든 결과가 좌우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켄터키 산골에서 링컨이 탄생하는 순간 미국의 역사는 바뀌었다고 했습니다. 흑인이 해방되고 노예제도가 제도가 폐지되고 기운이 정말 어, 싹 텄습니다. 성자 어거스틴이 방탕에서 회개한 그날부터 전 유럽이 정말 바뀌는 이런 순간이었습니다. 또 마틴 루틴이 루터가 종교개혁의 가치를 높일 때 바로 그 순간에 이미 기독교 역사는 바뀌어가고 있었습니다. 요한 웨슬레가 은혜를 받던 그 시간에 그때 영국의 구원을 받는 순간이 왔습니다. 한 사람은 이렇게 소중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여기 앉은 모든 사람이 됐으면 더욱 좋겠습니다.
아멘.
예. 정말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에도 차, 사람을 찾으시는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 의인 열 사람을 찾지 못해서 소돔과 고모라 성이 망해버렸잖아요. 정말 소돔이, 소돔성이 죄악보다 그 시대에 정말 심판을 가로막을 수 있는 의인 열 사람을 찾았는데 결국 찾지 못했어요. 결국 소돔과 고모라 성은 망해버린 것입니다. 주님도 천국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일꾼이 필요했습니다. 그때 말 잘하는 정치가나 또 글 잘 쓰는 문장가들을 찾은 것이 아니라 정말 무직하고 어, 그런 진실한 베드로를 찾아서 수제자로 삼았습니다. 구약에도 농부였던 기드온 같은 사람, 뽕나무를 가꾸고 있던 아모스 같은 사람, 하나님이 그분을 사람을 하나님이 사람으로 불렀습니다. 하나님이 그 찾으시는 사람은 장기도 없고 어, 머리 돌릴 줄도 모르고 진실한, 정말 진실만을 아는 이런 진실한 사람을 찾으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이대 왕을 찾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이새 아들 중에 왕을 세우라고 했습니다. 왕이 되고 보던 그 맏아들이랑 옷을 멋있게 차려입고 사무엘을 기다렸습니다. 근데 와보니까 사무엘이 턱 보니까 아, 그 맏아들이 용모도 준수하고 어, 키도 크고 정말 왕으로서의 모든 것을 다 갖춘 것 같아서 그에게 기름을 부으려고 할 때 하나님 뭐랬습니까? 사무엘아, 그 손을 멈춰라. 그는 내가 이미 버린 자다. 응? 나는 너희와 어, 평하는 것이 다르다. 응? 나는 응? 사람이 중심을 보지 절대 응? 사람이 겉을 보지 않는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 사무엘은 음, 첫째부터 일곱째까지 다 데려왔지만 하나님이 찾는 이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날에 자기가 왕이 된다는 사, 생각조차도 없이 마음에 염두에 두지도 않고 살았습니다. 다윗은 왕이 되려는 생각이 없었기에 아버지가 저 너는 들판에 가서 양을 돌보러 가니까 양을 치러 나갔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다윗을 찾았고 다윗에게 왕이 이대 그 이스라엘의 이대 왕으로서의 그걸 저 뭐야 갖추기 위해서 그에게 기름 부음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중심이 바로 된 다윗을 찾았습니다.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양을 칠 때도 이리가 와서 양무리에서 양을 물어가면 끝까지 쫓아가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서 이리의 입을 찢고 그 안에서 양을 뺏어왔습니다. 군에 있을 때도 역시 같습니다. 모든 군에 있을 때도 순종하고 충성하는 이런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어요. 하지만 그는 왕이 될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아버지가 아침에 양을 치러 나가라니까 들판에 나가서 양만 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사람이 내면의 본성을 잘 알게 하나님께서는 그를 이스라엘의 이대 왕으로 지명해서 기름 부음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 음, 정말 우리 로버트 루이스 스티븐 씨가 쓴 지킬 박사와 하이드라는 이런 책이 있습니다. 낮에는 정말 응? 선한 의사로서 사람들을 치료해주는 지킬 박사가 밤이 되면 반드시 사람을 죽이는 무서운 살인자가 되어버립니다. 하이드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지킬 박사와 하이드는 한 사람입니다. 사람 속에 이중성이 공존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사람은 이런 이중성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실수를 하고, 그래서 겉에만 번지르하게 생기면 아, 저 사람이 괜찮은 사람이네 라고 이렇게 평가할 때도 있습니다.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항상 뭐라고 합니까? 나, 내가 보는 것은 너희가 보는 것하고 다르다. 나는 절대로 겉을 보지 아니하고 그의 중심을 보니까, 응? 항상 음, 내가 보는 사람들은 그 중심이 바른 사람들이 응? 택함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때문에 우리 사람을 함부로 겉만 보고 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은 건축자가 버린 돌이 머릿돌이 되었다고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보시는 관심으로, 어, 관점으로 이게 시선을 집중해서 항상 하나님을 중심으로 섬길 수 있는 사람들을 택하고, 또 우리들 모두가 그 중심의 일꾼이 되기를 바랍니다. 신앙이나 기도 생활이 바리새인들처럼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이런 외식을 버려야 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어떻습니까? 큰 길가 모퉁이에 나가서 주여 나는 뭐 주님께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하지만 우리는 기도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골방에 들어가서 골방에 들어가서 조용히 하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응? 큰 길가에 나 주여 나는 십일조도 어느 만큼 하고 뭣도 어느 만큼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외식하는 자들, 남에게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이런 자들이 습성이라고 했어요.
예, 우리는 정말 헌금을 드려도 중심으로 드리고 이웃을 섬겨도 중심으로 섬겨야 되고 정말 하나님께 충성해도 중심으로 충성할 수 있는 이런 사람들이 돼야 되고 기도를 드려도 내 마음의 중심을 딱 잡고 정말 진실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들이 돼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들이 사는 방법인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다윗의 책임성을 보고 찾으셨습니다. 형들은 왕이 되려는 야심을 품고 기회를 노려가면서 잘 보이려고 했지만 다윗은 그렇지 않았잖아요. 다윗은 어디에 가도 맡겨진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목동으로서의 양떼를 정확히 지키고 정말 언제 어디서나 그 양떼를 책임적으로 관리했습니다.
아멘.
그가 그 정말 양을 지키나이다 하고 말할 때 하나님은 이 말씀에 크게 감동을 먹었어요. 응? 이리가 양을 물어가면 그 입을 찢어서 정말 벌리고 양을 빼내오는 다윗을 하나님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곱 형제를 다 제쳐놓고 막둥이인, 그것도 아직 채 성장도 하지 않은 다윗에게 기름 부음을 주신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어, 군인으로 있을 때도 그는 책임을 다했다고 내가 아까 말했죠. 또 목동으로 있을 때도 그는 책임으로 다했습니다. 이 시대의 그 문제점이 어디 있습니까? 책임지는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 뭐 국회나 어디에 놓고 보면 회의할 때 딱 보면 어떻습니까? 다 자기는 잘했는데 남이 못했어요. 우리는 이런 일꾼이 필요 없다 이겁니다. 일꾼이 되려면 모든 것을 내가 책임질 줄 알고 내가 모든 것을 다 관리해 나가야 되는 거죠. 제가 옛날에 음, 우리 조성훈 목사님을 제가 늘상 이야기하는데 어, 우리 남이 다 저질러 놓은 일을 책임지려고 이사장이 됐습니다. 막 형제들한테 가서 막 돈도 갖다가 다 밀어여도 안 되고 이거 해도 안 되고 하니까 나중에 일이 터져갖고 무슨 일이 있었어요. 그래 우리가 그걸 왜 책임지냐고 하니까 내가 이사장이잖아. 이사장은 다 책임지려고 이사장이 되는 거다 이러더라고요. 이렇게 사람이 무슨 일이나 내가 진 모든 것에 대해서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돼요. 제가 그것을 보면서 뭘 생각했는지 알아요? 나도 훗날에 저런 정도가 되면 나도 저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더라고요. 물론 지금 그렇게 살지는 못하고 있지만 어쨌든 그랬어요. 우리가 정말 어쨌든 음, 사람은 사회도 그렇고 정치도 그렇고 뭐 현존하는 모든 것을 다 놓고 봤을 때 우리는 내가 책임적인 위치에 있으면 책임을 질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된다. 응? 정말 우리가 모든 덕목이 다 책임성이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 영국의 한 왕자가 사냥을 나갔다가 길을 잃었어요. 근데 가다 길을 가다가 목동을 만났어요. 그러니까 그 목동에게 자기는 왕자니까 응? 나를 온전히 똑바른 길로 인도하라 하니까 못한답니다. 그러니까 응? 총을 겨누면서 내가 너한테 너를 죽일 수 있는 권한이 있는 사람인데도 못하겠나 하니까 못한답니다. 그러니까 왜 못하냐 하니까 나는 오늘 이 양을 칠 임무를 받았기 때문에 이 양을 한 마리도 어? 잊어먹지 않고 온전히 지키는 것이 내 임무입니다. 그렇지만 왕자님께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온전히 이 길을 찾아서 집으로 갈 수 있는 길을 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했대요. 그래서 가르쳐줘서 집으로 왔대요. 훗날 왕자가 왕이 되어서 그를 찾아갔대요. 그를 찾아가서 그를 뭐로 만들었나? 재상으로 만들었대요. 목동이 재상이 돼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그 왕자가 생각한 게 뭔가, 자기 일에 책임성 있는 사람은 국가 일도 책임적으로 한다. 이런 의미에서 그, 그를 목, 어, 재상으로 삼았는데 그가 바로 영국의 존 제인스라는 재상이라고 합니다. 어, 성경 역대상 십일 장 십오 절 십구 절에 감동을 주는 세 용사들이 나옵니다. 어, 블레셋 전쟁 중에 다윗이 목이 말랐어요. 그런데 베들레헴 성문 곁에 우물이 있는데 다윗이 막 너무 목이 마르니까 그 우물에 물을 누가 떠다줘서 내가 마실꼬 했대요. 그러니까 세 용사가 죽음을 각오하고 그 물을 떠왔대요. 그러니까 목숨을 걸고 적진 속에 들어가서 우물을 떠온 것입니다. 역대상 십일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면 다윗은, 다윗은 그들이 충성에 감동하여 그 물을 마시지 않고 하나님 제단에 부어드렸다고 했어요. 충신은 위기에서 알 수 있고 또 이런 충성된 사람들이야말로 참된 참으로 참모고 지도자들입니다. 우리 교회이든 직장이든 사회든 정말 책임을 질 줄 아는 사람들이 맡아갖고 일을 해야 그곳이 다 잘 됩니다. 우리 어렵다고 회피하거나 환경에 따라 좌우지하는 사람들은 큰 기둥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다윗을 보면서 어디서나 맡은 일에 책임지고 또 그 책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이런 신앙인이 되어야 된다 이겁니다. 또 하나 하나님의 영이 크게 감동된 다윗을 보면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에 사무엘이 기름불을 취하여 형제 중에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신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하나님이 찾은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을 때 하나님 영이 크게 그를 감동해서 그때로부터 그는 존귀하게 쓰임을 받는 자로서 정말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충성하는 이런 자로 성장했다 이겁니다. 스가랴서 사 장 육 절에 보면 힘으로도 안 되고 능력으로도 안 되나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여기서 힘은 희자 하일이란 군사적인, 어, 군사적 경제적인 힘을 나타낼 때 쓰는 말인데, 능력이라고 하면 코하우란 말은 주로 개인이 소유한 육체적인 능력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씁니다. 군사적이나 경제적이나 육체적이나 능력은, 어, 능력으로는 사람의 능력으로는 안 된다는 소리입니다. 어떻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오직 나의 영으로만 될 수 있다고 하잖아요. 음. 하나님의 영, 루이, 루이흐, 곧 성령을 의미합니다. 그렇습니다. 어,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도 있듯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영이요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주의 일은 인간의 힘이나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응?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야 그 일이, 어, 이, 진행될 수 있는 것입니다. 내 힘은 빼고 하나님의 영이 나를 사로잡을 때 모든 것이 스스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기도를 하든 설교를 하든 사역을 하든 하나님의 감동 없이는 할 수 없습니다. 신앙은 방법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 영에 감동되어야만 무엇이든지 척척 해낼 수 있습니다. 다윗에게 기름을 부을 때 하나님 영이 감동한 것처럼 여러분도 하나님의 영이 감동하고 은혜가 넘치는 모든 분들로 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가장 중요한 자원은 과거나 현재나 사람, 어, 사람이고 하나님도 사람을 찾아서 그를 도구로 이용한다고 했습니다.
아멘.
때문에 하나님은 이른 양 한 마리를 찾습니다. 이른 양이 뭡니까? 드라크마. 어. 의인 열 사람이 없어서 소돔성의 심판을 막지 못한 이런 슬픈 역사를 기억하고, 어, 한 사람이라도 더 의인으로 살기를 원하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남유다도 의인 한 사람 때문에 성이 망해버렸잖아요. 예레미야서 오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에 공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사람 한 사람만 있어도 지켜주겠다고 했습니다. 한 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죄가 이 세상에 들어왔고, 또 한 사람 예수의 순종함으로, 예수님이 순종함으로 많은 사람들이 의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멸망당할 때 하나님이 원하는 단 한 사람이 없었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외모가 아닌 중심을 볼 수 있는 그런 사람.
아멘.
예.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했습니다. 다윗의 책임성을 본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찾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이 시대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온 마음으로 기도하고 그 기도한 기도에 따라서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에 따라서 우리가 아, 정말 진실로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 어떤 사람들인가 하는 것을 알고 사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clears throat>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능력을 주시고 또 그가 정말 모든 일을 해낼 수 있도록 힘을 주십니다. 중심이 바로된 사람을 찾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바로 선 사람으로 어, 항상 충성하고 순종하는 사람으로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사람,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이 되시길 정말로 바라고 원합니다. 정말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나에게 없으면 안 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말 섰을 때 너는 의인이다.
아멘. 아멘.
내가 너를 찾았고 내가 너에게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다.
아멘.
이런 사람이 되자는 것을 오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의인은 우리가 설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설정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영에 감동될 때 정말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입니다. 때문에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모든 것을 우리가 집행할 수 있는, 정말 진심으로 집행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게끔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이 시간도 주님 앞에 맡겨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